제가 출퇴근 시간 관련해서 얘기를 좀 짧게 하고 갈게요. 예. 제가 약 육 개월 정도를 답십리에서 출퇴근했습니다. 제가 일단 말씀을 드리면 제가 되게 에너지가 큰 사람인데 거의 몸이 지쳤어요, 솔직히 말해서. 여튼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체력적으로 굉장히 딸립니다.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이 좀 자야 됩니다. 예. 잘 수 있는 시간이 보장이 돼야 되고, 그 엄청 일을 많이 하잖아요. 제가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서 집에 가면 거의 아홉 시, 열 시 정도가 돼요. 일하는 시간이 열 시간이 넘어가게 되면 사람이 좀 맛이 가기 시작해요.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, 그런 거는. 차 하루에 왕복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됩니다. 거기다 그 굉장히 많은 집중력을 요구를 하잖아요, 운전이라는 게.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하다 보니까 연애하다 보면 살찌잖아요. 워낙 먹는 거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많이 먹어가지고 몸무게가 지금 한 그 당시에 비해서 한 이십 킬로그램가 쪘어요. 살찐 거에다가 출퇴근까지 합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뭐 몸 상태가 좋다고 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그래서 상당히 피곤하다. 어쨌든 공포의 출퇴근 시간은 이번 달로 청산입니다. 청산하게 되면 아마 체력적으로 좀 여유가 있을 거예요. 출근하면 팔 분 걸려요. 팔 분. 회사까지. 길 막힐 때 가도 이십 분 안쪽이다, 무조건. 어쨌든 그 뭐 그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 직장인들 중에서는 하루에 출퇴근을 세 시간씩 하시는 분들도 가끔은 제가 얘기는 들어봤거든요. 와, 존나 존경스러워 진짜. 지하철로 하는 것도 그렇지만 차로 세 시간 출퇴근하시는 분들 미쳤어요 진짜로. 정상이 아니에요 진짜로. 예. 제가 육 개월 만에 지금 거의 포기를 할 정도니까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어 이거는 진짜. 제가 한국에서 대학교 다닐 때 버스로 통학을 세 시간 해봤거든요. 그것도 엄청 힘들었는데 와, 이거 운전으로 두 시간 반 이상을 한다는 거는 이건 진짜 미친 거야, 미친 거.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예. 아마 취직을 하실 때 출퇴근 거리에 대해서 고민 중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근데 솔직히 이 정도 거리는 안 해봤어요. 그러니까 이 정도 시간은 안 해봤어요, 이때까지. 호주에 있을 때도 두 시간까지는 해봤는데 도로 상태가 엄청 막히는 그런 데는 아니야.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상대적으로 좀 덜해요. 근데 서울에서 출퇴근을 하잖아요. 일단 자, 개인적으로 말씀드릴 것 중 하나, 지하철 서서 가는 것보다 운전하는 게 훨씬 더 힘듭니다. 제가 거의 개런티 할 수 있어요. 서서 가는 거 한 시간이랑 운전해서 가는 거 한 시간이랑 비교를 하면 운전하는 게 더 힘듭니다. 제가 해보니까. 그래서 내가 차가 있다고 차와 운전 실력을 가지고 너무 맹신하시면 안 돼요. 그게 저의 가장 큰 패착 중 하나였습니다. 앉아서 가더라도 운전이 훨씬 힘듭니다. 예, 훨씬. 왜냐? 집중을 해야 되니까. 사람이 그래서 힘든 거예요. 그 운전이라는 행위 자체가 오토파일럿을 쓰지 않는 이상 굉장히 고도의 집중력을 요구를 합니다. 그래서 사람이 극도로 예민해요, 항상.
그 상태로 두 시간 내지 세 시간 정도를 하는 것이죠. 그리고 저는 주말에 쉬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지 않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어떤 걸 느끼게 되냐면 내 몸이 맛이 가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출퇴근 시간은 무조건 짧을수록 좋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회사를 위해서 사는 것 같은 느낌일지라도 그냥 회사 근처로 이사를 가십시오. 뭐 그런 분들 가끔 있어요. 내가 서울 사람인데 서울을 벗어나면 되게 힘들 것 같고, 서울 벗어나면 뭐가 없을 것 같고, 아, 뭐가 없기도 하겠지만 그래도 잠은 자고 살긴 살아야 될 거 아니야? 근데 진짜 그게 안 되면 있잖아요, 처음에는 괜찮아. 왜냐면 내가 그것을 한 지가 얼마 안 됐잖아. 개인적으로 지금 출퇴근 시간이 저의 건강 상태까지 영향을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보기에도 굉장히 피곤해 보이죠, 그죠? 그래서 정말 집에 갈 때 완전 진이 빠져요, 진짜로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, 출퇴근 시간은 짧을수록 좋고 무조건 회사 근처로 가, 회사 근처로. 사실 집에서 출퇴근하면 밥값도 좀 아끼고 생활비도 아끼고 다 아끼잖아요. 그래도 중요한 거는 내 건강이에요. 제일이 건강입니다. 그러니까 내 몸을 혹사하지 마세요. 그래서 혹시나 출퇴근을 고민하시는 분들, 출퇴근 시간은 무조건 짧은 게 짱인 거예요. 돈이 문제가 아니라 무조건 그것들을 줄여야 내 삶의 다른 부분이 보장이 돼요. 어쨌든 저 같은 그런 잘못된 생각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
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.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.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빰빰빰빠밤 빠바밤.